퇴물 유튜버의 하루. 지금 시각 오전 열한 시쯤 됐는데 저는 오늘 첫 번째 미팅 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유튜버를 한 사 년 정도 했는데 사 년 정도 하면서 느낀 건 물론 이 일로 돈을 많이 벌 수도 있는 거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영향력을 통해서 좋은 일을 하고 싶어서 좋은 일 하러 가는 미팅을 오늘 두 개나 잡았습니다. 물론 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사람들한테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장래희망은 이제 좋은 사람이야. 오늘 저와 첫 번째 미팅을 할 곳 월드비전입니다.
사실 대학생들이 요즘 꿈도 없고 고민도 많잖아요. 네.
뭔가 그 시간만큼은 뭐 멘토 같은 역할로서 예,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그렇죠. 네. 맞아요. 너무 좋아할 것 같아서.
어, 제가 어쨌든 월드비전이랑 뭔가 협업을 하고 싶다고 생각한 이유 중에 하나가 유튜버들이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인데 사람들한테 좀 선한 영향력을 끼쳤으면 좋겠어요.
네.
이게 뭐 어떻게 협업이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쪽으로 뜻이 있습니다.
네.
음. 저는 처음 마리몬드 알게 된 거는 음, 뭐 검색을 하다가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예전에 페이스북 같은데 뭐 이런 기업이 있다, 그리고 어떻게 도움을 주고 있다 정도로 알게 돼가지고 가끔씩 이제 티셔츠 입거나 가방 매거나 제 유튜브에 그렇게 노출을 시키면 댓글이 조금 달리긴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영향력으로 사익을 사실 추구할 수도 있는 부분도 있지만 사익은 그럭저럭 추구하고 있으니 이제 공익적인 부분도 조금 네, 다 같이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사익을 안 추구하는 건 아니고요.
어, 감사합니다.
동시, 동시 추구하고 있습니다. 저 지금까지 뭐 영상을 한 뭐 천 개 넘게 제가 찍긴 찍었는데 네. 사람들한테 좋은 입김을 불어넣어주고 싶어요. 계속해서 좋은 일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계속하게 돼요, 요새.
퇴물이에요, 오빠. 내 영상 안 보는구나.
안녕하세요. 네, 천재 이승국입니다.
그지?
저도 벌써 영화계에서 퇴물인데 <laughs> 역시 희선님 채널, 아 채채님 채널 보시느라 고생 많으시죠? 네, 비교적 신생 채널입니다. 넘어오세요.
입고 하셔야 돼요. 또 내 건가 이거 아니?
무조건, 네, 무조건. 아유, 저희 무조건, 무조건.
어제
감사합니다. 제가 꼭 영상에 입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칭 퇴물 유튜버 채희선은 오늘 일정을 마치고 집에 왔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아무래도 유튜브 플랫폼에서 생방송을 하시는 분들이 영상을 재편집해서 올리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분들은 영상을 일주일에 막 다섯 개씩 올리시니까 저처럼 기획형 컨텐츠를 하는 사람들은 조금 힘에 붙이는 게 있죠. 그리고 저는 지금까지 채채 영상을 삼백 몇십 개 중에 삼백여 개는 제가 편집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추측으로는 유튜버로서 저는 인기가 앞으로 조금 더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해봐요. 사실 이걸 받아들이는 과정이 쉽진 않아요. 하지만 누구든 인기는 영원하지 않잖아요. 그게 조금 다른 티비 연예인들보다 그리고 생방송을 진행하는 비제이나 스트리머들보다 저한테 빨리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 인기가 더 떨어지기 전에, 더 퇴물이 되기 전에 좋은 일들을 많이 하고 싶습니다. 네, 저는 항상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 컨텐츠가 재미없는 게 아니라 캐릭터에 대한 트렌드가 굉장히 빠른 것 같아요. 하지만 전 늘 그래왔듯 건강하게 연구하고 좋은 사람 될 거예요. 어쨌든 저는 제가 행복한 방향으로 늘 노력하고 있으니까 걱정은 하지 마세요. 우리는 다음번 다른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